아, 핵인가?
아, 핵이다 이거. 이게 이거 말이 안 되게 쏜다.
어,
핵이다 이게 이거.
어, 어, 핵이네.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어, 어,
이름부터 그냥 이게 진짜 슬픈 게 FPS 게임은 진짜 핵 못 막아. 게임이 이런 게임이라 가지고 슬픈 거야.
십 퍼센트라고?
이 게임을 이제 버릴 때가 왔구나 이거.
어, 어.
배그야 죽고 나면 참으면 되는데 지금 전재산 다 털렸어 지금. 아니 지금 나, 나도 지금 마음 한구석이 죽은 것 같아 지금. 내가 이제 이 게임을 더 재밌게 할 수 있을까? 와, 근데 진짜로 그 우려하던 그 일이 그대로 벌어졌어요 진짜로. 아, 이 게임에 핵 있으면 어떡하지? 이 우려하던 그 일이 그대로 지금 벌어져 버려가지고 약간 담담하긴 해요. 아, 이거 핵 없을 리 없지. 그리고 핵이 있다면 랩에 있겠지 이랬는데 너무 그 재밌게 하고 있는 마당에 핵 나타나 버리니까 화내고 싶은 마음도 없어 솔직히. 어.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게임이 잘 됐을 때 핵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근데 진짜 이 게임은 그거거든. 핵이 있고 핵에 죽으면 완전히 이거 완전 모든 할 의지를 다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게임이라고.
핵쟁이 세
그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 레벨을 백 레벨까지 올려놨어. 백 레벨까지 올려놨는데 핵 만나면 갑자기 레벨 일 되는 거야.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레벨 백 만들어놨는데 핵 만나서 죽으면 레벨 일 돼가지고 레벨 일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다른 맵에서 핵 만나면 핵인지 모르고 아, 저 어디서 썼어 저거, 아 뭐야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렇게 아이템도 제대로 안 챙겨갔기 때문에 죽어도 크게 부담이 없거든. 근데 이제 랩에서는 모든 전신전력을 다해가지고 모든 걸 다 챙겨갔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뒤져버리니까. 그러니까 에프피에스가 핵이 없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게 구조상의 문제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알피지 같은 거가 핵이, 그러니까 헬퍼 같은 건 있을 수 있어도 컨트롤보다는 이제 템 같은 게 중요하니까 핵 같은 게 클라이언트 단에서 뭔가 어설프게 처리하는 부분이 없으면 잘 변조하기 힘들거든. 근데 이제 이거는 에임이라는 피지컬적인 부분을 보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우려하던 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이거는 핵이 어쩔 수 없다라는 말로 넘어갈 수 있는 게임이 아니야. 모든 그 플레이 의욕을 다 상실해버리는. 지금 약간은 뭐냐면 게-, 이 게임에 대한 어떤 기대를 그러니까 접어버리게 만드는 한 판이었거든. 근본적인 어떻게 보면 무력감이에요. 뭐냐면 FPS 게임은 기본적으로 핵을 못 잡습니다. 핵을 잡기가 불가능해요. 그 구조적으로 FPS 게임에 핵이 없는 거는 불가능하거든. 뭐 단속은 가능하지만 막기는 불가능하단 말이지. 근데 그걸 생각한다면 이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죽었을 때마다 아 이거 핵 아니었을까? 아 핵이 있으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즐긴, 즐길 수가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게임은 어떻게 보면 재밌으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마치 불공정한 판이 되면 어떡할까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하는 거, 이게 즐거움이.
아하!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외면할 수 있었어. 왜냐면 제대로 겪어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저렇게 제대로 겪고 나니까 힘들다. 어. 에펙이나 배그는 솔직히 말해서 그 스트레스라든지 그런 불공정함이 참을만 해요. 에이 뭐 다음 판 하지 뭐 이런 느낌인데 이십만 원 근데 안 아까움? 뭐 어떻게 해야 돼? 핵 때문에 족같으니까 환불해주세요 하면 환불해주나? 그게 매몰 비용의 오류겠죠. 이십만 원 아까워서 스트레스 더 받기.
FPS 위 핵이 없을 수 없다는 것에 관하여 조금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거냐면 FPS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특히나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그 마우스를 머리에 갖다 대고 발사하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대가리에다가 커서를 대고 그 대가리에 클릭을 할 수 있으면 에프피에스는 무조건 유리하잖아. 근데 그거를 막기가 불가능해요. 어떤 어떤 방식이 되냐면 그 뭐 프로그램적으로 다 막았어. 프로그램적으로 다 막으면 아예 외부 하드웨어 장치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크로 만드는 거랑 비슷한데 그냥 그 안에 있는 그림을 찾아가지고 특정 위치에 마우스를 갖다 놓게 하고 맞추게 하고. 어떤 거냐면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엄청 기초적인 핵인데 상대편 위에 뭐 그 아이디 같은 거 뜨거나 특정한 유아이 같은 거 뜨잖아요. 그 아래에 이제 그 마우스 커서가 위치하게 만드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런 부분에서 특정 이미지, 특정 그 개체에다가 마우스를 가게 만드는 거, 그 핵을 막는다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들어진 걸 잡는 거는 잡을 수 있어. 근데 사전에 차단하는 건 불가능하단 말이죠. 약간 좀 헛소리를 했는데 핵심이 어떤 거냐면 다른 게임들은 변조하려면 게임 안에 숫자들을 건드려야 돼요. 만약에 레벨 일짜리를 핵을 써가지고 레벨 구십구로 바꾸려고 해. 그러면 이제 서버를 해킹해가지고 레벨 일짜리를 구십구로 바꿔야 되는 거지. 근데 그거는 불가능해요. 솔직히 서버 해킹까지 가능한 수준인데 게임 나부랭이를 만지작거릴 정도의 그건 아니라 생각해요. 차라리 그 은행을 건드리지. 서버를 <laughs> 해킹할 정도면 어, 꼴랑 게임을 털 그런 클래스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FPS 게임만큼 피지컬만을 체크하는 게임이 잘 없어요. 철권 같은 것도 피지컬 게임일 수 있겠지만 에프피에스는 진짜로 반응 속도 테스트예요. 상대편 머리가 나와. 그 머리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클릭하는 거. 이것만 잘하면 모든 FPS 게임 잘할 수 있어. 결국 초탄을 헤드에 누가 잘 박아놓느냐, 여기서 그냥 끝이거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피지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게임이 저는 FPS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피지컬은 항상 클라이언트 단에서 체크를 한단 말이죠. 그 피지컬은 서버 단에 체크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마우스 흔들어가지고 움직이는 건 클라이언트에서 움직이는 거잖아. 근데 그 부분을 핵으로 막으려면 모든 사람 집에다가 뭐 스파이웨어 같은 거 깔아가지고 그 핵을 켜고 있는가 메모리를 다 체크할 수밖에 없는데 그건 불가능하단 말이지. 그래서 FPS 게임 핵은 관리를 통해서 잡을 수는 있어도 막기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 같은 경우에는 쓰면 재밌긴 하겠지. 솔직히 자기 실력도 아닌데 자기 실력인 거 아닌 건 중요하지 않아요. 상대방이 얼마나 꼴같을지, 어, 내가 남을 밟고 올라섰다는 게 어? 쓸 땐 재밌는데 핵을 쓰면 그 재미가 빨리 갑니다.
왜냐면 그 성취감은 얻을 수 없거든. 다른 감정들은 많이 얻을 수 있어.
근데 게임은 핵 때문에 정지당했잖아.
근데 엄청나게 긍정적이고 좋은 감정인 성취감 못 얻어.
해봤으면 바보 취급받는 교육받지 못한 게임인 듯.
핵이 유일하게 얻을 수 없는 감정이 그거야. 저런 건 있겠죠. 막 내가 만약에 뭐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어. 그러면 와, 내가 이만큼 노력해서 여기까지 왔다, 이런 성취감이 있겠지. 근데 내가 로또에서 돈 벌었어. 로또, 로또에 돈 벌었는데 와, 돈 많아서 좋다, 이런 건 있겠지만 내가 돈을 벌게 노력하고 이런 과정은 없고 사람들이 어, 이 새끼 로또 걸려서 운 좋아가지고 돈 많네 뭐 이런 취급 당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억울해할 수는 있겠지. 그러니까 그래도 좋지라는 건데 그 성취감 못 얻는단 말이야. 어. 어쨌든 간에 이 게임에서 핵은 순수하게 재미를 위한 부분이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게임에 성취감 얻고 게임을 통해서 뭘 실현할 수도 있겠지만 게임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싶진 않아. 특히나 내가 받고 싶지 않은 부정적 감정은 받고 싶지 않아. 아니 아니 그런 류의 스트레스 말고요. 스트레스를 받고 싶지 않다는 말을 좀 더 자세하게 하자면 게임에서 오는 스트레스 모든 거를 다 거부하고 부정하는 거 아니에요.
달아서 기타 있는 게임은 꺼려하게 되던데.
적당한 스트레스가 있어야지 성취감이 있는 건 알아. 근데 그 부정적인 스트레스, 세키로 같은 경우에 아, 왜 자꾸 죽지? 이렇게 하면 될까? 저렇게 하면 될까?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러면서 이제 한 판 한 판 하면서 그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과정이 있는 건데, 이거는 어떤 거냐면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무런 예고도 없이 그냥 픽 뒤지는 거야. 부조리함이지. 게임하면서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스트레스가 없으면 성취감도 없습니다. 스트레스 없는 거는 아무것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스트레스는 진짜 중요해요. 뭔가 갈증을 느끼고 힘들고 그걸 이겨낸 자체가 전 즐거움의 제일 큰 부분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레드의 핵은 부모님한테 물려받았.
우리 현실에서도 있잖아. 뭐냐면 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좋은 대학교 들어가려고 수능 잘 치고 노력했어. 근데 어떤 는 이상한 방법, 부정한 방법을 써가지고 나하고 똑같은 들어가는 거야. 그게 남 일이라서 신경 안 쓸 수도 있겠지만 그 순간 똑같음을 느낀, 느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타르코프 하면서 그런 건 있겠지. 뚠뚠이한테 뒤졌어. 그럼 와, 저 새끼 뭔질해가지고 난 뚠뚠한 거 가지고 나 죽였네, 계열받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하지만 그건 테두리 안에서 일이야. 근데 핵을 쓰고 온 새끼한테 죽으면 아, 저 어 왜냐면 그 안에서의 방법이 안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똑같은 죽는 거라도 뚠뚠이한테 죽은 거랑 핵한테 죽은 건 완전 다르단 말이야. 아, 근데 랩이 진짜 진짜 재밌는데 내가 핵이라도 랩만 갈 것 같아.
해커는 K.
막 딴 데 가면 어차피 약기로 하는 애들 몇 명 잡고 재미없을 건데 진짜 내가 핵이라도 랩만 간다 진짜. 있다, 저기 있다.
우리 왔던 길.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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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데 있다. 아! 봐봐, 말이 안 되잖아 저거.
와, 뭐야?
그러니까 <laughs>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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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둘이 동시에. <laughs> 스테디아가 에프피에스를 빨리 지원해. 그러니까 스테디아, 그러니까 근데 스테디아가 지원돼도 핵을 막기 힘든 게 에프피에스일 거예요.
그 민세 다른 게임들 했을 때 마인하더가 질문은 아니니까 다른 게임.
그러니까 메모리 핵은 막을 수 있어. 그러니까 에프피에스는 핵을 원천적으로 봉쇄할 수가 없는 게임이에요. 이미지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타르코프 같은 게임은 핵 만들기 좀 까다로울 수 있어. 화면에 유아이 같은 게 잘 안 나오니까.
핵을 막을 수 없다면 핵쟁이들끼리 매칭되게 하죠.
핵쟁이들끼리 매칭을 시키려면 핵을 누가 쓰는지 알아야 되는데, 핵을 누가 쓰는지 알게, 알면 차라리 핵을 그냥 막는 게 낫죠.
모니털수록 더럽게 더 빡치지. 비용 빡 빠지게 만듦.
<laughs> 핵을, 핵을 애초에 구분할 수 있는데 왜 그걸 살려둬. 서로 매칭되게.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데마시안 점 컴.